이번 시간에는 좌대를 탔습니다. 삼육대 두 대를 십일자로 쌍포 편성했고요. 오늘 미끼는 어, 글루텐입니다. 이리 오시게. 자, 음. 오, 이곳에서 만난 첫 붕어입니다. 아, 어떤 분이 저에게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진정한 낚시의 즐거움은 어떤 것입니까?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답변하기를 낚시의 즐거움에는 세 가지가 있다. 그건 이제 제 생각을 얘기한 겁니다. 그 첫 번째가 호연락, 두 번째가 인화락, 세 번째가 조락이다. 이 호연락이라고 하는 것은 큰 자연, 즉 대자연에 가득해 있는 기운을 내가 받아들이는 즐거움. 두 번째 인화락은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낚시를 즐기는 즐거움이 있다. 다음으로는 이제 조락. 이 조락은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, 가운데 어자를 물고기 어자를 쓰면은 물고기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 즐거움, 이게 있는 거고, 그 어자를 고기 어자 앞에 삼수를 붙이면은 물고기 잡으러가 됩니다. 그래서 물고기를 낚아내는 낚시를 하면서 얻는 즐거움, 세 가지를 글로 써서 알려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. 그렇다. 어차차. 아, 오케이. 아, 예쁜 아침 북어를 상면합니다. <laughs> 이봐. 그렇다. 오이구, 야, 이거 힘들어 봐, 이거. 멋진 북어 나왔습니다. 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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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! 자, 으쌰으쌰. 자, 오. <laughs> 항복하시게. 그래, 놀아보자.
이제 지쳤지? 그만하고 이리 오너라. <laughs> 항복했어. 잘 항복했다. 어, 이 상태로 꺼내기 전에 지금 항복을 했으니까 측선점을 보면은 측선점이 비늘 앞비늘 쪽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. 비늘 앞쪽에 이렇게 측선점이 찍혀 있는 것은 잉붕어입니다. 이리 오너라. 이런 거는 꼭 쥐면 트니까 안 되고 손바닥에 올려서 중심을 잡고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아주 제대로 씨름 한번 했습니다. <laughs> 가시게 슝.